그러면 다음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번 사례도 공효진이라는 학생이 이제 독일에서 유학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했나 봅니다. 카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독일로 유학 온 공효진 씨는 자신이 다니고 있는 대학교 앞에 있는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였다. 그런데 효진 씨는 사사건건 자신의 일을 컨트롤하고 참견하며 Perpekt만을 외치는 독일 사람들의 일처리 방식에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물기가 거의 없는 걸레로 바닥을 닦기라도 하면 매니저가 달려와서 이야기했다. 그렇게 하면 깨끗하게 닦이지 않잖아. 효진 씨가 또 물을 너무 많이 사용해도 매니저가 참견했다. 그렇게 축축하게 바닥을 만들면 손님들이 미끄러질 수 있잖아. 그리고 그녀가 식기를 건조시킬 때도 매니저가 와서 조언하였다. 식기들이 완벽하게 건조되어야 한다는 거 명심해. 그녀가 쓰레기 봉투를 끈으로 묶을 때도 단순히 끈으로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특수한 집게로 완전히 밀봉한 후에 버려야만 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쓰레기 내용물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그곳에서 오랫동안 일한 한 동료가 설명해 주었다. 어느 날은 날씨가 몹시 더워서 주방용 가운을 잠시 벗어두고 일을 하던 사이 또 다른 독일인 동료가 와서 여기서는 절대 가운을 벗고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충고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런 충고들이 거슬리는 것 이외에는 카페 직원들은 모두 효진 씨에게 매우 친절하게 잘 대해주었다. 그럼에도 이런 식의 완벽주의적 일처리 요구와 끊이지 않고 들려오는 충고와 지시는 상당히 참기 어려웠으며 이해가 가지 않는 면이었다. 독일인 매니저와 동료들의 행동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사실은 뭐 그 한국도 아니고 외국에서 또 독일이라는 곳에서 이제 뭐 레스토랑이나 이 서비스업 직종에서 이렇게 아르바이트 한다는 거 쉽지가 않을 텐데, 아, 이 매- 매니저와 동료들이 너무 이렇게 뭐- 제가 보기에는 못 살게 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 그런 걸까요? 근데 여기 지금 말미에 보면은 그거 말고는 다 이렇게 잘해준다 인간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또 어, 이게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그 매니저와 동료들의 이제 이런 뭐 솔직히 말하면 이게 뭐 좀 지적하고 그다음에 요건 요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지도해주는 이런 행동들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 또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저는 삼 번을 선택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독일인들은 좀 체계적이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어서 뭔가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고려하기보다는 사소한 것이라도 이렇게 고치도록 만드는 그런 그런 행동을 통해서 더 나은 결과물을 낳는 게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더 좋은 방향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을 골랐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이렇게 이걸 뭔가 이렇게 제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성향이 투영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 아르바이트 대학생한테 뭔가 좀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다. 네, 우리 다른 학생은요?
저도 약간 비슷한 맥락에서 삼 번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자꾸 자동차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독일에 하면 또 자동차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네, 자동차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네네. 네. 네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독일산 자동차를 약간 엄청 신뢰를 많이 하고 믿고 구매를 하는 이유가 그런 독일인들의 어떤 습성이 어떻게 보면 디테일적인 부분 하나하나가 어, 완벽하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 자동차의 품질도 그런 어떻게 보면 기초 철학, 근간이 되는 그런 사고 방식부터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약간 디테일도 잘 챙기는 그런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학준 학생은 전반적으로 이제 독일인들은 완벽주의적인 어떤 경향이 존재를 하고 그걸 이제 자동차와 관련시켜서 이야기를 굉장히 흥미롭게 해준 것 같아요. 자동차는 사실은 수만 가지의 어떤 부품이 모여가지고 만들어지는 어떤 제품이고 인간의 생명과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서 조그만 실수나 아니면 문제가 발생을 하면 큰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봤을 때도 독일인들이 어 작은 것 하나부터 꼼꼼하고 철저하게 하려는 그런 어떤 성향이 여기 뭐 보면 뭐 쓰레기 봉투를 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막 이런 것까지도 따지면 우리 같은 경우는 너무 시시콜콜하게 이렇게 참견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독일은 그러한 어떤 작은 업무 절차부터 체계적으로 배워가지고 어 뭐 이렇게 혹시라도 일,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건이나 사고를 방지하려는 그런 어떤 성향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우리 재영 학생은요. 네.
네, 저도 삼 번을 골랐습니다. 어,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 생각에도 독일인들은 꼼꼼하고 체계적인 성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어, 사례 속의 공효진 씨는 카페에서 손님을 대하는 서비스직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규칙이나 규정들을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삼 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우리 재영 학생은 흥미롭게도 어쨌든 이게 지금 카페나 이런 레스토랑이라고 한다면 더 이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사람을 응대하는 것이고 거기서 일어날 수 있는 사소한 일이 그 고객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어, 훨씬 더 이런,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우리 사만다님, 실제로 어떻게 그 독일에서 이런 레스토랑이나 식당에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의 이런 뭐, 뭘까요? 질 관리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깐깐한 편인가요? 어떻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예.
저도 옛날에 학생이었을 때, 어, 대학생이었을 때 저도 술집, 그리고 커피숍, 그리고 레스토랑 다 일해봤거든요.
네네. 네. 네.
알바로.
아, 네네.
그래서 얼마나 힘들지 저도 알죠.
예.
<laughs> 바닥을 진짜 잘 닦아야 되고, 그냥, 네, 물 저- 너무 적게 쓰면은 그러면 깨끗하진 않고, 깨끗,
아, 바닥을 잘 닦아야 되고. 네. 계속 그러면 와가지고 매니저가 이렇게 지적을 하는 겁니까, 여기처럼?
그냥 어, 네. <laughs> 깨끗하진 않다고 얘기하면서 다시 하라고.
네. 어, 네.
그래서 물, 근데 물은 너무 많이 쓰면은 또 너무 젖잖아요.
네.
손님들이 오면은 그러면 넘어지잖아요.
네. 네.
넘어지면 큰일 나죠. 보험도 전화해야 되고 뭐 그런 문제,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네. 그 뭐 물잔이나 이런 건 어떻게 관리를 합니까?
물잔이요?
네네.
한국이랑 조금 다른데 한국에서는 물잔 받으면 물기가 아직 안에 있잖아요.
네네네. 아, 예, 그런 경우가 있죠. 예, 예.
네, 독일에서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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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저는 한국에 왔을 때 그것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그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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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거 더럽진 않니? 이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근데 그거 일반적인 그쵸, 그쵸.
어, 네. 아, 그게 어떤 물일지 모르니까. 예, 예,
우린 독일에서는 와인 줄 때는 완전히 이렇게 진짜 닦아서 이렇게 저 확인, 네, 확인하고 뭐 조금 물기가 뭐, 뭐 뭐지?
예. 예. 광, 광이 날 정도로, 네, 예, 반짝, 네.
건조한 물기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진짜 딱 잘 닦고 손님들한테 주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네, 그렇게 안 주면 손님들이 호- 혼내요. <laughs> 그 손님들이 혼나면은 그러면 또 사장님이 욕해요.
네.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진짜
아, 갑자기 머리가 아파집니다.
진짜 힘들어요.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삼 번을 골랐습니다.
예, 우리 네 분이 동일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 뭐 여기서 다 이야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독일인들의 어떤 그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뭐 자동차뿐만 아니라 서비스업이라든지, 그다음에 아주, 아주 사소한 거지만 뭐 잔에 묻은 물방울 하나라도 깨끗하게 이렇게 닦아서 서비스하려는 그런 어떤 정신들이 어, 독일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절차와 규칙, 사소한 것까지도 이렇게 지키려는 그런 어떤 성향으로 드러난 그런 어떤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